야, 넌 아이폰 안 쓰냐? 이번에 십이 나온 거 개 이쁘던데?
아, 아이폰 불편할 것 같아. 난 계속 갤럭시 쓰지.
오, 삼엽충.
한국인이 갤럭시를 써야지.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엘지유 플러스 점인데요.
아, 네네.
임선양 고객님 맞으시죠?
네, 맞아요.
저희 대리점 장기 고객님들 대상으로 사은품 증정하고 있어서 연락드렸거든요.
아, 아, 네네네.
그 고객님이 장기 고객님 중에서도 브이아이피셔서 사은품이 좀 큰 게 나가요.
아, 진짜요? 아, 네. 제가 한 칠 년 정도 됐을
그 사은품이 아이폰 십이거든요?
아, 아이폰이요? 아.
네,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폰 십이요.
아. 아, 지- 진짜 진짜요?
네. 그 혹시 사은품이 마음에 안 드시는 거면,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조- 좋은데요? 아니, 근데 그냥 진짜 기계를 그냥 공짜로 주는 거예요?
네네. 근데 고객님 보니까 지금까지 쭉 갤럭시만 사용하셨던데 아이폰 괜찮으시겠어요?
어, 네. 어차피 그 뭐 한번 써 보려고 했던 거라서.
아, 진짜요?
음.
아이폰 갖고 싶으셨어요?
네.
오, 삼엽충인 줄 알았는데?
예?
혹시 불편하실 것 같으시면 갤럭시 기종으로도 사은품 교체 가능하거든요.
어 아, 아니요, 아니요. 그냥 아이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갤럭시 사은품 기종이라도 알려드릴까요?
아, 아니요. 그냥 아이폰 십이로 할게요.
그쵸?
네.
그, 아무래도 젊은 층 사이에서는 아이폰이 선호도가 좀 더 높긴 하죠.
아, 그쵸. 예.
요즘 젊은 사람 중에 누가 갤럭시 써요?
저는 계속 쓰기는 했는데.
아, 이게 솔직히 저도 골고루 팔아야 되니까 이 고객님들 오시면 갤럭시가 더 좋다 얘기는 하는데, 아이, 솔직히 아이폰이 더 좋잖아요.
아, 네, 그쵸.
그 갤럭시가 더 좋으신 거면 교체 가능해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이폰이 더 좋죠. 예.
그쵸. 역시 뭘 아시네.
<laughs>
폰 색상은 블랙, 화이트, 그린, 블루 있는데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저 화이트나 그린이요.
아이, 많이 찾아보셨구나.
아, 네. <laughs> 검색 많이 해 봤는데 그 둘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삼모 그린 너무 예쁘죠?
어, 네네네네.
그러면은 그린으로 하시고 그린 프로로 드릴게요.
프로로요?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아, 그죠? 그린 프로가 제일 잘 나가요.
아. 아, 근데 그렇게 들은 것 같아요. <laughs>
그쵸? 근데 왜 지금까지 아이폰 안 썼어요?
아, 그니깐요.
아이폰이 디자인도 더 예쁘고.
셀카도 더 예쁘게 나오고.
그죠? <laughs> 아, 근데 고객님, 인스타 하시죠?
네네.
이거 사은품 받으시면 후기 하나는 올려주셔야 되거든요?
아, 후기요?
네, 인스타그램에 그린 프로랑 쌈무랑 같이 찍어서 색 너무 예쁘다, 아이폰 십이 너무 좋다, 뭐 갤럭시보다 훨씬 좋다, 삼엽충 탈출.
음. 근데 그 멘트를 꼭 써야 돼요?
네, 그 해시태그는 엘지 유 플러스 점 아이폰 앱 등이 이런 거 써주시면 돼요.
네. 아, 근데 이거 후기 안 쓰면 못 받는 거죠?
아, 네, 이게 저희도 대리점 홍보 차원에서 하는 거라.
아, 알겠습니다.
근데 고객님, 평소에 폰 대리점 앞에서 스티커 붙여달라고 하면 안 붙여주시죠?
어, 네.
아, 조금 곤란한데.
어 왜요?
필름 갈아준다고 하면요?
필름 깨끗해서 굳이 안 가는.
아, 그것도 조금 곤란한데.
뭐 뭐가요?
원래 이런 케이스에는 사은품 증정이 조금 어려운데 고객님 아이폰 너무 좋아하시니까 그냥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그럼 앞으로 길거리에서 스티커 붙여달라고 하는 저희 동료도 있으면 무시하지 마시고 따뜻하게 스티커 하나 붙여주시고요.
아 네.
필름 갈아준다고 하면 어제 갈았어도 못 이긴 척 매장 잠깐 들렸다 가시고.
아 네네.
다 착한 친구들이에요, 이쪽 친구들이.
아.
스티커 거절당하고 뒤돌아서 우는 친구들도 많아요.
아. 아 그 그러시구나. 예 알겠습니다.
아, 네. 아니, 그리고 폰 바꾸라는 것도 이 실적 때문이 아니라 진짜 고객님들이 조금이라도 더 좋은 폰 쓰길 바라서 그러는 거거든요. 아, 두 달 정도 걸릴 거예요.
아 근데 언제 보내주세요? 아 두 달이요?
빠르면 내년 초?
아 재고가 없구나.
갤럭시는 바로 드릴 수 있는데 갤럭시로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기다릴게요, 내년까지.
네?
기다린다고요, 내년까지.
어머, 고객님 정말요? 아이폰 쓰려고 내년까지 기다리실 거예요?
아. 아 씨.
아니, 고객님 삼엽충인 줄 알았는데 앱충이네요, 앱충이.
아 미친. 아 뭐야.
평생 갤럭시만 쓴다며 그래놓고 깐뭐 그림이 예쁘대.
<laughs> 아니 근데 그 사람 진짜 폰팔이 아니야, 그러면?
제 친구 섭외했는데요?
와 말투 완전 method던데?
<laughs> 야, 근데 아이폰 십이 주는 건 진짠데?
니메이? 아 구라치지 마. <laughs>
아, 야, 진짜 내 이미지 좀 챙기려고.
진짜로? 진짜야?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고객님. 조금만 기다리세요.